네, 여기는 여전히 합정동 한 빌라의 오 층이고요. 아, 정말 옥상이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쁜 상태입니다. 에, 오늘 제가 할 요리는 굉장히 그 저랑은 안 맞게, 아, 저랑은 잘 맞게, 응? 뭐야? 아, 진짜 어, 어, 어.
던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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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어나세요.
아,
요리사 맞아? 얘 레슬러 아니야?
힘드시죠?
힘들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무서워.
Yeah. We gotta turn the bass up on this one. Check it. Shit, shit.
잘 지내셨어요?
사랑합니다, 레이먼킴. 또 우리 사랑하는 유에프씨 파이터 남의철.
안녕하십니까. 아, 잘 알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니, 셰프가 아니라 이쪽으로 오셔야 될 거 아니,
저희 과인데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희 과인데요?
어깨랑 이 팔이 이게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우와.
요리하다 다친 손입니다.
아, 진짜?
예. 이거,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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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아니 이거 봐, 이거 이 주먹 봐, 이게 사이즈랑 이게 남의철 선수랑 이게 비교해봐.
사이즈가.
아, 예, 저는.
응. 여기가 망원이잖아요.
네.
망원의 원래 한자 의미가 멀리 보인다. 네,
음,
아, 진짜.
실제로. 예.
아, 망원경 할 때 망원, 망원.
예, 그 맞습니다.
어,
그래서 여기에 망원정이라고 예전에 정자가 있었어요. 예전 조선시대 때. 그래서 임금님들이 여기서 쉬면은 여기서 여의도도 보이고 저쪽으로 그 난지도까지도 보이거든요.
조선시대 때 여의도하고 난지도가 있었나요?
아, 그러니까 그런 섬들이 보인다는 거죠. 여의도 예.
아, 아, 예, 예. 아, 저, 죄송합니다.
아, 이게 왜냐면 여기 지하철역에서 나오다가 아파트 공사한다고 써있길래 그런 걸 또 잘 캐치해서 방송에
아, 아,
아,
이야기를 해줘야 아, 쟤 똘똘하다, 유식하다.
지금 이게 사실 오 회째거든요.
네.
네.
그중에서 가장, 가장 좀 있어 보이시네요.
네.
진짜로.
아.
아,
그러니까 생긴 거랑 되게 다르세요.
<laughs> 생긴 거랑 다르다.
아니, 그게 아니고요.
둘 다 접어.
그게 아니, 그게 아니고요. 아, 근데, 아니, 제가 김, 아니, 죄송합니다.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이거 장난이잖아요.
제가 김나,
이거 프로레슬러는 이게 인사예요, 체어샷이.
네, 아 그러면 제가 세상에 태어나서 처음으로 위축돼 있는 방송을 하네요.
네.
제가 미슐랭 쓰리 스타를 받은 어, 셰프님들하고도 말을 막 하는 사이인데 오늘은 신체적인 조건을 극복을 못하겠습니다.
어허.
너무 불편해 보이세요? 너무 불편하세요?
아, 저 괜찮아요.
아, 근데 되게 편해요. 이거 제 거 같아요.
어, 진짜. 저 제 것 같아요.
<laughs> 제 거 같아요. 네, 이거.
아니, 저 이게 너무 불편하시면 벗으셔도 됩니다. 이거는
저 이대로 가려고요, 집에.
그거 안 돼. 제 딸 거라니까요.
아, 그래요?
네, 제 딸 거. 제가 힘으로 뺏을 수 없기 때문에 부탁드립니다.
아, 따님 거면 드려야지.
네.
아.
저희 뭐 언제나 불편하시면 벗으셔도 되고,
네.
알겠습니다.
어, 요리를 할 때는 일단 저희가 오늘 할 요리가 뭐냐면은, 자, 준비물을 적어주시는 건데 요거를 두 분이서 해주셔야 됩니다. 저랑 남의철 선수가 먼저 대구 요리를 하겠습니다.
네. 오.
그럼 옆에서 물어봐 주시고 질문해 주시고,
네. 어, 어, 어. 알겠습니다. 네.
네.
버터를 녹이셔야 되는데 버터하고 레몬 주스하고 파슬리를 썰어서 같이 넣고 녹여주세요.
네.
불을 낮추시고 뜨거운 버터가 모일, 다 이렇게 모이게 모이면
네.
음.
이 버터 사이에서 어느 정도 불을 넣었다가 뗐다가 하면 이 버터가 안에서 자연스럽게 녹거든요. 타지 않고.
이야.
음.
이렇게. 아, 굉장히 그 여성스럽게 뿌리시네요.
이게 근데
어,
그 남성스럽게 뿌리는 거는 뭔가요? <laughs>
아, 그건 요즘에 저기 그 다른 셰프님이 하시, 밀고
그렇죠.
아,
<laughs>
계시는 게 있어서 그분이 이렇게 하시잖아요.
예, 그런가요? 네네.
저는 이렇게, 이렇게, 이게 낫지 않나.
아, 옆으로.
아, 그거 하면서 뭔가 멘트를 치세요.
언더로. 이게 언더로.
아니요, 저희, 저,
그, 저기, 안동 강고등어 그 선생님처럼 이렇게.
하지 마, 하지, 그러지 마십시오. 마법의 풀이라서 이탈, 이탈리안 파슬리는 산도를 조절해주는 희미한 게 있습니다.
네. 음. 오.
굉장히 고급진 맛을.
독특하다.
저희 오늘 컨셉이 뭐냐면은 고급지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저희가 섭외된 건가요?
고급지고, 아, 그럼요. 생선 좋아하세요? 특히 대구.
좋아합니다. 예, 되게 좋아합니다.
그럼 저희는 두 피스씩 먹도록 하겠습니다. 많죠? 두 피스면. 보, 만져보시면 보통 은박지보다 굉장히 두껍.
되게 두껍네요.
예, 저 두꺼운데.
자, 이거를 앞으로 여섯 장을 잘라주시면 됩니다.
네.
같은 크기로.
여섯 장. 아하. 요 사이즈로. 어, 알겠습니다.
근데 굉장히 두 분 다 세심해.
셋.
손 같은 거 하실 때가.
그래서 원래 프로레슬링이나 격투기나 남의철 선수 유에프씨 파이터인데 상대방 얼굴에 펀치를 적중시키고 안 시키고가 영 점 일 센티미터 차이로 결정이 나는 거예요.
네.
영 점 일 센티미터가 조준이 돼서 들어가면은 내가 이기는 거고 영 점 일 센티미터가 빗맞으면 내가 맞고 지는 거고.
맞나요, 남의철 선수?
아, 지금 저는 요리에 지금 집중하고 있어요. 계속 소금만 보고 있습니다.
저 불을 껐기 때문에 선생님,
<laughs> 이제 안 봐도 돼요, 이제.
짠 거 좋아하십니까? 운동하셔서 짠 것들 안 좋아하시죠?
네, 저희는.
예, 예.
이렇게 올리시고
네.
섬세한 작업이죠.
아니, 딱 셰프님 이렇게 하시니까 유키 구라, 구라모토의 음악이 나오면서 이렇게 딱 하면은 어울릴 것 같아요.
네.
서정적으로. 아니, 이사키 사사오의 노래, 음악과 함께.
그러니까 저희가 생긴 거랑은 틀리다는 걸 사람들이 잘 몰라요. 또 여기다가 살짝 조금만, 대신에 여기다가는 많이 올리셔도 상관없어요.
음,
조금만 올려서
멋지다.
라벤더입니다.
라벤더를 이렇게 올려놓는 이유는?
향?
의미는 없어요.
아, 의미는 없구나.
아, 의미 없어요?
그냥 이쁘려고.
<laughs> 이쁘려고.
아.
이걸 빠삐옷이라고 하는데 원래는 은박지가 아니라 유산지에 싸서 자기 그 김, 물이 나올 거 아니에요?
네.
그럼 그걸로 스팀을 하는 겁니다. 최대한 첫 번째 건 타이트하게 싸셔야 돼요.
타이트하게.
네, 왜 타이트하게, 제가 왜 이걸 여섯 장을 다 해달라고 말씀을 드렸냐면은 타이트하게 싸는 이유가 이 타이트하면, 타이트하면
그 안에 액이 그대로.
그렇죠. 그리고 이대로 불에 올리면 붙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그렇죠.
음,
네.
첫 번째는 세게 싸고 두 번째는 느슨하게
한 번 더 싸는구나.
음.
싸는 거예요.
아,
그러면 후라이팬 같은 효과를 주고 증기가 속에 많이 차게 되거든요.
음.
멋지다.
양쪽으로 다 해서 칠 분 정도를 돌려가면서 익으면은, 저는 한쪽으로 저는 밑에서만 불을 할 텐데 타지 않을 거예요. 자, 두 분께서는 원하시는 걸 아무거나 넣으셔도 돼요. 상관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이 참기름도 약간 꽃에 물을 주듯이 살짝만 한번, 예, 주고요. 어차피 제가 먹을 거니까.
이게 무슨, 아, 그렇죠.
네, <laughs> 제가 먹을 거니까.
싸십시오.
네. 너무 센 불 아닌가요, 선생님?
오 분 있다 바꿀 거니까요.
아.
칼질을 보니까 칼질을 잘 하시고 양념 배합을 잘 하실 것 같아서 두 분이서 뭘 하시면 되냐면은, 자, 메밀면은 해놓으셨어요.
네. 네.
네.
어.
그렇기 때문에 양념을 만들어 주세요.
양념을요.
양념, 양념 아시죠?
알죠, 알죠.
그리고
네.
음, 음.
파를 썰어 주십시오.
파를요?
양념을.
어떻게 썰까? 가로로 탁탁탁.
타다다. 이게 너무 밖에서 이러고 계시면은 네. 온도가 다 떨어져서 넓게 잡고 뒤집으세요.
아. 네.
아.
또 요리하는데 이거, 이, 이거 한 번 없이
카메라 들어왔는데. 그러니까.
그쵸.
이러고 있으면 없어 보이잖아요.
아. 그렇구나. 이게 또 영업 비밀이 있군요.
여기다가 아니요.
택시 타면 이렇게 돌아가는 것처럼 이렇게. <laughs> 기사님들.
그러니까 미터기도 안 틀고.
말은 달리고 있고.
그렇죠.
근데 저희 두 분, 그 이거 무슨 이상한 뭐 격투 만잡쇼도 아니고 겁나서 솔직히 어느 수위를 못 넘겠어요. 나는 굉장히 불리해 지금. 면을.
오.
저희는 그렇게 카브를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이니까. 자, 여기서 소스를 좀 뿌리고요.
어우, 냄새가.
네, 일단 반만.
반만? 반만.
뜨거우니까 뜨거운 국물 됐습니다.
반만.
아.
원하시는 만큼 면을 담으셔서, 저는 아무래도 기본적으로 모양을 중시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음.
네.
야.
그쵸?
그래서
중심보다는 겉모습을 많이 중요시하는.
저희 오늘 초면에 저 제가 덤빌 수 없는 상대이기 때문에 그냥 가만히 있겠습니다.
네.
자, 이제 제가 이걸 한번 열어볼게요.
아.
가보겠습니다.
이야.
자, 한번 네. 국물을 맛보면, 아, 내가 했지만 진짜 너무한다, 이 맛은.
아.
형님 먼저.
우와! 우와!
대구탕이 나오는 거죠.
이야. 이탈리아. 이탈리아. 프렌치.
아.
저는 일단 많이 됐으니까 두 번째 한번 열어주시죠.
이야.
네.
저, 아, 저는 이제 고추가, 고추를 한번 넣어봤는데.
아, 그거 시원하겠다.
음. 자, 일단은, 일단은,
와.
오, 모양 잘 잡혔죠? 아주 좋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기대, 오늘의 기대주.
네.
과연,
이걸 먹을 수 있을 <laughs> 것인가?
음,
참기름. 벌써 지금 열자마자 참기름 향이 입맛을 돋구고 있어요.
아, 진짜 나.
<laughs> 입맛을 돋구고 있어요.
한식이다.
냄새가 한식이야.
이거 한식 대첩 나거든.
자, 지금 이, 이 일대 지금 이 냄새가 지금 울려 퍼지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는 다 이렇게 꽃을 위로, 양파가 위인데 혼자 양파가 아래야.
네. 뭐?
아, 진짜로, 진짜로, 진짜로. 진짜로.
나 먹어볼게, 한번. 잠깐만.
난 안 먹을래, 그러면. 진짜로.
아니,
잠깐.
전혀 참기름을 넣어서 느끼할 것 같은데 전혀 느끼하지가 않아요. 너무 고소하고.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이게.
이게 뭐야. 참기름을 넣어서 전혀 느끼하지 않을 것 같은데 굉장히 느끼해요, 지금. 생선을 부시지 않느냐. 음. 한 덩이죠.
아.
부서지지 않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 이게, 아니요, 저의 이제 그거기 때문에
아, 한 번 더 뿌리는구나. 오, 그래, 그래. 이거 요리 프로그램이나 요리 영화 보면 항상 이거 뭔가 한 번 더 뿌리더라고, 저렇게.
저는 이렇게 진짜 꽃을 뿌리죠.
아.
이런, 좀, 저 원래 이런 짓 안 하는데 이걸 옥상에서 할 줄 몰랐네요.
있어 보인다.
그래서 그냥 보시면 안 되고요. 이렇게 한번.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
아, 오늘 어, 대구 요리를 분명히 한 가지를 준비했는데 세 가지 비주얼이 나왔고요.
어, 네.
어, 두 가지 서양 요리에 한 가지 한국 음식이 나왔다고 저는 보고 있고요. 와인을 한 잔씩 하시고 직접 만든 걸 한번 드셔보시고요.
네.
네.
오늘 짧게 어떠셨는지.
저는, 전 사실 제가 요리를 처음 한 게 군대에서 제가 처음으로 칼을 잡은 거였어요. 근데 저희 사수가 누구였냐면 정말 요리하시는 요리사였는데 그분한테 너무 맞으면서 배워가지고 제가 사실은 <laughs> 이 요- 예, 약간 요리에 약간
음, 네네. 배우기 하기 싫겠다.
트라우마가 있구나.
트라우마가 있어요. 근데 그 선임분이랑 좀 닮으셨어. 그래가지고 제가 처음에 살짝 쫄았다가 아니 여기서 물러서면 여기는 이제 끝났다.
쫄았다가 여기 군대 아니다. 음.
너가 이걸 그래 이제는 싸워도 된다.
여기 사회다. 음.
이젠 계급이 없다.
그렇지. 계급이 없다.
어떤 그런 생각을 하면서
나이가 있고 대한민국에서 가장 좋은 건 경로 우대 사상이라는 것도 있고 장유유서가 있기 때문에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생님.
그렇죠. 근데 오늘 이렇게 선생님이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그
아예 아닙니다.
요리도 배우고 어떤 과거의 상처들에서 좀 벗어날 수 있는 그런 기회였던 것 같아요.
<laughs> 힐링 캠프가 됐.
네.
<laughs>
아니, 제가 김제동 씨도 아니고. <laughs>
우와, 완전 맛있다. 우와.
우와.
오,
아, 난 내 건데 진짜 맛있어.
전 제 거 아니라서 맛없.
형 거니까 맛있지.
이거 먹어봐. 응.
<laughs>
I see your soul come shining through. And every time that we, ooh, I'm more in love with you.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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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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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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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